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준비되시면 바로 시선 왼쪽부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도 봐주실까요? 네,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연희 배우님도 질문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배우님 응원하러 오셨을까요?
네, 조진웅 선배님이랑 김희애 선배님 두 분 다 뵈러 왔습니다.
네, 그러면 파이팅 넘치는 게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데드맨 화이팅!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감사합니다.